최신 지지율 하나 보고 가시겠습니다.
예.
한길 리서치가 어젯밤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딱 조사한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토론 시간대에 조사한 결과인데 이재명 후보 사십오 점 팔 퍼센트, 김문수 후보 사십 점 칠 퍼센트, 이준석 후보 팔 점 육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뭐 지난번에 조사한 결과하고 거의 대동소이했습니다. 대동소이했고 이게 단일화 논란이 이어지면서 아까 이제 소장님 말씀하신 것 같이 단일화 논란이 이어지면서 김문수 후보 지지율이 약간 답보 상태 아닌가 이렇게 분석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결집률도 살짝 봐야 되는데요. 민주당에 비해서 국민의힘 지지층의 결집률이 좀 낮아요. 그리고 반드시 투표하겠다는 적극적 투표 예상층도 진보가 팔십육 점 삼 퍼센트인데 보수가 칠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당 지지층에서도 반드시 투표하겠다는 적극 투표층이 민주당 팔십구 점 이 퍼센트로 국힘보다 십삼 퍼센트 포인트 이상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투표소에 가겠다는 사람도 민주당이 더 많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예.
민주당은 이제 마치 이제 어, 가, 그럼 같이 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당이 여하튼 간에 하나로 뭉쳐져 있어요.
예.
제가 이 조사가 참 중요한 조사가, 제가 또 한길리서치 연구팀장 출신이잖아요.
한 길만 가셨네요. 예.
그죠? 두 개를 못 갔어요.
예.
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 근데 여기서 보면 이재명 사십오 점 팔, 김문수 사십 점 칠이니까 김문수 후보는 뭐 누가 이제 뭐 한덕수였으면 어땠을까 하지만 김문수 후보도 올라갈 만큼 다 올라온 거예요.
음.
이제는 김문수 후보 책임을 묻기도 힘들어요.
예.
김문수 후보도 올라올 만큼 다 올라왔어. 자, 이준석하고 합하면 어떻게 돼요? 이준석하고 합하면 사십구 점, 사십구 점 삼이에요.
합치면은 삼 정도 되네요. 사십구 점 삼. 예, 예.
그러면 설사 한 이, 삼 퍼센트 안 들어온, 추가로 안 들어온다 하더라도 여기서 빠져나간다 하더라도 이긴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이 조사만 놓고 보면.
예.
이게 단일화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 물론 이제 그 퍼센트가 전체 다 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일부라도 예.
다 오진 않고. 그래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 이, 삼 퍼센트는 빠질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결합하느냐 중요한 거죠. 뭐 공동정부라든지 여러 가지 여기에 대해서 뭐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이견이 있을 수는 있겠죠.
네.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 이, 이 지지율이 딱 이야기해 줘요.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재명 사십오 점 팔, 김문수 사십 점 칠, 이준석 팔 점 육.
음.
단일화 외에는 답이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단일화 외에는 쉽지 않을 것이다라는 분위기를 말씀하셨는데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뭐는 뭐 뭔가 신박한 뭔가의 묘수가 있을 수도 있겠죠.
단일화 외에는 답이 없어요. 예.
그런데 이제 예.
근데 이제 그 이 한길 리서치의 홍형식, 형식, 네.
네. 예. 예.
아, 일단 무슨 이런 분이 무슨 형식적인 분은 아니에요.
아, 그렇죠. 형식도 중요하죠. 예.
진실이 있는 분인데 홍형식 소장의 설명에 따르면 여기 뒤에 나오네요.
예.
자, 단일화와 샤이 보수인데 저는 두 가지 다 있다고 봐요.
음.
가능성이. 지금 단일화도 아직 시간적으로는 기회가 남아있죠.
네.
두 번째는 샤이 보수도 좀 있을 거예요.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샤이 보수가 투표장에 가려면 적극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국힘 지지층이 투표 적극성이 오히려 민주당보다 떨어지잖아요.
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떨어진다.
그런데 샤이 보수가 나오겠냐 이거죠.
음.
그러면 샤이 보수를 더 나오게끔 만드는 오늘 뭔가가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 샤이 보수가 이것도 명분이잖아요. 나가, 나갈 때 우리도 그렇잖아요. 자, 다들 힘들고 아침에 피곤하지만 뉴스 캐비넷을 봐요. 왜?
네.
그래, 이걸 봐야 우리가 지금 그렇죠, 배치도사 나오니까 그 다음에 이동재를 볼 수 있으니까 이런 게 되죠.
배치도사가 나오니까. 예. 예.
이게 왜냐하면 동기부여예요.
네.
힘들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부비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그래도 봐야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이게 의지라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의지를 좀 뭔가 북돋아 줄 수 있는 데는 사실은 제일 좋은 약발은 단일화인데 정단일화가 물 건너가면 어쩔 수 없죠.
음.
그러면은 뭔가 사람들에겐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는 분노.
분노.
분노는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것이 분노예요.
음.
또 하나는 이번 대선은 제가 에이아이 대선이다. A, anger. 선거는 anger, 분노예요. 또 하나 I는 뭐죠? interest.
음.
어떤 이익이 있느냐. 지금 이 이익이 뭔지 유권자들이 어? 다 같이 엉덩이를 툭 쳐서 투표장으로 가야 되는 이익이 뭔지 그걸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네.
그럼 이걸 따지면 결국 경제잖아요.
음.
구체적으로 어떤 경제?
예.
자영업이나 소상공인. 그러니까 뭔가 그동안 머리를 쥐어 짜낼 대로 다 쥐어 짜내서 머리가 터질 정도의 아이디어가 오늘 나와야 돼요.
경제 정책도 나와야 되고 단일화에 대해서도 어떻게든 좀 결론이 나오면 더 좋을 것이고.
나와야 됩니다. 나와야 돼요. 그게 이제 그렇게 된다 그러면 결국 대선은 에이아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anger와 interest 이 대선이기 때문에 그러면 어떤 식으로든지 유권자의 동기부여는 바뀝니다.
예. 음.
그래? 나가? 그러면 국힘 지지층들의 투표 적극성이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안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좀 적극성이 낮아진 이유는 그래 이길 수 있겠어? 어? 이길 수도 있겠는데 되는 순간 이게 확 바뀌는 거죠. 또 하나가 뭐냐면 중도층도 아직까지 마음이 왜냐하면 삼 차 토론에서 완전 이준석이 정치 폭격을 해버렸잖아요.
음. 네.
우리 또 주말에 정치 폭격이 있네.
배종찬의 정치 폭격. 예.
네, 정치 폭격을 해버리니까 어제 엄청 참았을 거예요. 이재, 이재명 후보는 거의 몇 번이나 봉, 봉, 방망이를 쥐었다 놨다 했을 것 같아요.
음.
제, 제 생각에는.
네.
차막은 할 수 없는 거니까 쥐었다 놨다 했을 거예요.
네.
그런데 이준석은 막 세밀하게 들어가면서 완전히 다 쑤셔버렸잖아요.
음.
특히 아들과 관련된 이 여성 성기 이야기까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이건 뭐 이제 젠더 갈라치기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폭격을 한 거죠.
음.
이준석 후보가.
이런 걸 보면 이준석 후보는 뭐 이제 이제 이준석 후보의 토론 능력을 제가 이제 평가하려는 차원이 아니라 이준석 후보는 쑤실 걸 다 쑤셨어요. 제가 보니까.
아.
근데 그 역할을 김문수 후보 대신 해줬어. 그러니까 지금 제일 좋은 그림은 다리가 후들거릴 정도로 쑤셔는 놨어.
사실 토론회에서는 거의 단일화가 성사가 되는 듯한 모습인데 <laughs> 그런데 이제 토론회 밖으로 나오면 단일화가 안 되잖아요.
이재명 후보를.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예.
토론회를 보면 단일화예요.
예.
그거는요. 단일화예요. 이미 됐어. 그래서 일각에서 이야기하는 삼 차 토론까지는 따로 가고 삼 차 토론 이후에 극적인 단일화가 오늘 물밑에서 제시될 것이다.
음.
그래서 지금 방송에서 지금 다른 방송에서 유행되고 있는 게 배종찬의 어, 단일화에 성공하는 일곱 가지 비단 주머니, 이게 유행이잖아요.
아, 그 유행이더라고요.
그 유행이죠.
예. 예.
어, 보셨구나.
아, 예, 유행이래요. 예.
네네. 그래서 그게 만약에 된다면 마지막 남아있는 그건 있어요.
음.
그 이제 일곱 가지의 비단 주머니 중에 비단 주머니를 이준석 후보가 워낙 좋아하니까 뭐 왜 그렇게 좋아하더라고, 실크를.
네.
음. 그래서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까지도 그 단계에 포함이 돼 있잖아요.
예.
그렇죠. 블라 블라 블라. 그래서 전화 이제 신호 가는 건데 그것까지 되면은 오늘 밤에도 어 이게 될 수가 있나 하는 생각을 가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지금 상호 간에 거의 다 한 가지만 빼고는 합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후보 빼고는 다 넘겨줄 수 있다.
음. 근데 저는 뭐 참 무서운 이야기고 위험한 이야기지만 김문수 후보가 그래 이준석 후보 한번 만나서 결정해 봅시다. 저는 유세도 유세지만 오늘 같은 날은 저녁 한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세 사람이 한 두 시간 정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딱 티비 토론하는 그 시간대잖아요.
음. 일단 만나라.
그죠?
네.
가벼운 식사를 겸해서 나는 정말 두 사람이 끝장 담판을 한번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김문수 대 이준석. 무슨 말씀이냐면 저는 김문수 후보가 이준석 후보의 생각을 다, 다 일단 열어놓고 만나겠다.
음.
그러면 그 이야기는 뭐냐면 김문수 후보도 그렇지 누구로 단일화 될지 내가 모르는 상황에서 이준석 후보는 내 사퇴를 원하니까 한번 만나서 이야기나 해봅시다.
네. 음.
저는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아요.
예.
어,
오늘 일단 저녁에 만나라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토론회만 봤을 때는 토론회에서는 거의 뭐 단일화 확정이에요.
예.
그러면 토론회에서는 약간 이, 이준석 후보가 김문수 후보한테 자기한테 질문해달라고 그러면 이제 쿠션 쳐갖고 공격해주겠다는 식으로 손동작까지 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게다가 지금 이게 이준석 후보가 글쎄 이제 이 쓰리 쿠션이 당구장에 가보면 쉽지 않아요. 저도 당구를 좀 치는데 쓰리 쿠션이 어떨 때는 각도가 잘 조정되는데 당구장마다 이게 국제 다이냐 또 이 내수용이냐 이게 좀 다이가 달라요.
네.
근데 일단은 쓰리쿠션의 맛이 있는데 어, 어제는 권영국 후보까지도 쓰리쿠션을 쳐버리더라고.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지금 그 권영국 후보를 거론하는 그 쓰리 쿠션 지금 말씀을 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아까 저희가 짧게 좀 말씀드렸는데 이재명 후보 아들이 가수 카리나, 그러니까 에스파라는 그룹의 멤버 카리나를 거론하면서 굉장히 유명 가수입니다. 굉장히 그 인스타인가 그 팔로워 수가 이천사백만 명인가 뭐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저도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카리나. 더군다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카리나의 이 고향, 아, 카리나의 그 지역이 경기도예요.
예. 경기도. 예. 그러니까 이, 이 이재명 후보 아들이 그 경기도에 사, 출신인 이제 카리나를 거론하면서 인터넷에 올렸던 것으로 추정되는 원색적인 댓글들이 있습니다.
경기도라니까요. 어.
지난 대선에도 좀 나왔었는데 이게 아직 많은 유권자들이 이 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못하고 계신 분들이 꽤 있어요.
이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세요.
그런데
네.
참 이게 내용이 입, 입에 담기도 좀 힘들 정도인데 그 여성의 성기나 이런 곳에 젓가락을 꽂고 싶다라고 이준석 후보가 그 어제 이제 민노당의 권영국 후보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아니, 정확하게 팩트만 전달하면 되죠.
지금 왜 제가 말씀을 드리냐, 화면에 보시면은 지금 실시간 검색어가 나와 있는데 이게 나무위키예요. 요즘 이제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없었고 나무위키를 저희가 퍼왔는데 카리나가 이 등, 사 등이 젓가락, 뭐 칠 등이 이제 이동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대중의 관심이 특히 저희가 이제 보통 이공사공이 많이 가는 그런 커뮤니티인데, 예, 저런 사이트에서도 지금 대중의 여론이 폭발적으로 모이고 있다.
그러네요.
이게 마지막 변수가 또 하나의 변수가 될 수가 있겠다.
될 수가 있죠.
단일화와 샤이보수에 의해서 또 이번에 그 이 사건까지.
왜냐하면 그 실시간 검색을 다시 한번 더 보여주세요.
예, 예.
실시간 검색어가 왜 중요하냐면 지금 일 위부터 어, 칠 위까지, 칠 위까지가 지금 다 이 내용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육 위 최정우만 빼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최정우는 전혀 이것과 상관이 없는 분이에요.
돌아가셨으니까, 예. 연예인, 예.
왜냐하면 최정우라는 분은 저도 좋아하는 배우인데 내 딸 서영이에 나왔던 배우예요.
예.
아, 정말 눈물 연기가 대단한, 그 이야기 그만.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이 내용들이 지금 이렇게 실시간으로 올라갔다는 이야기가 저는 적지 않은 파장이 돼요. 이건.
저 검색어를 제가 오늘 아침에 일곱 시쯤에 캡처하면서 이제 왔거든요.
왜냐하면
그러면은 간밤에 그냥 저 검색어 그대로 달렸다는 거거든요. 순위대로.
그러니까요.
예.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왜냐하면 연예인과 관련됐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크게 휘발성, 폭발력이 크다는 이야기고, 두 번째는 카리나가 여성이라는 이야기예요.
예. 예.
이번 대선에서 제가 계속 이야기한 게 여성표의 변화 가능성이 있다.
아, 중요하죠. 예.
그러니까 이 판도가 변하면은 결국 여성표가 변화가 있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는 카리나라고 하는 이 가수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요. 왜냐하면 팬이 많아요.
네.
저도 팬인데 정말 그게 아니라 실력으로 팬이에요.
음.
노래도 잘하고 춤의 완성도도 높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키운 야심작이잖아요. 그죠?
예.
에스파. 정말 그 노래 중에서 Next Level, Next Level, Next Level 뭐 이런 게 어, 저도 따라하게 돼요.
예. 음.
아니, 이 나이에도 따라할 정도인데, 아니, 저는 정말 제가 좋아하는 어드, admire하는 그런 리스펙하는 그런 배우고, 그런데 이 내용들을 몰랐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
첫 번째는 미인지했던 내용을 이른바 이준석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걸 꺼내든 거예요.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이준석이 쏘아 올린 이 이른바 카리나 이슈가 그러면서 카리나 옷도 또 화제가 됐죠.
예, 예.
입었던 옷이.
아, 옷, 예, 옷 사진도 또 올려드릴게요.
한 번 더 올려주세요.
예.
그러니까 이것 자체도 지금 그렇죠. 이거 보면은 아니 이 장소나 이런 걸 보면 조금 이게 제가 볼 때는 일본이 아닌가 싶은데 일본인, 일본인 것 같아요.
네, 일본 가서 찍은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일본인데 이제 이거는 본인은 별로 의식을 못하고 그냥 입은 옷이겠죠. 이게 그리고 저 숫자 이가 이번 대선하고는 아무 관련도 없는 일이에요.
음.
붉은색 그리고 푸른색도 있잖아요.
예.
그리고 밑에는 하얀 또 옷을 입었으니까 다른 의미를 두지 않은 것인데도 불구하고 저 이자에 꽂혀서 지금 뭐 그럼 뭐
그러니까 공격이 너무 많이 있어서 사실 저는 그 젊은 여자 가수에게 정치 묻히는 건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본인이 이제 그런 의도로 올린 게 아니겠죠. 이제 사진 내려주세요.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근데 이제 너무 카리나 씨에 대해서 공격이 많이 제기가 되니까 이 사진을 바로 이제 삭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랬는데 저 여기서부터가 저는 이제 소장님께 여쭤보고 싶은 부분이 이제 민노당은 토론 후에 저열한 혐오 정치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당시에 토론회 때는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답변을 하지 못했거든요, 권영국 후보가. 그런데 저열한 혐오 정치다 비판했는데 뭐 민노당은 그럴 수 있다고 칠게요. 근데 민주당에서 조승래 선대위 수석대변인이 이걸 두고 나서 결코 방송에서 입에 담을 수 없는 폭력적 표현으로 대선 후보 티비 토론을 기다려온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식의 의견을 내는 게 과연 앞으로의 그 막판 선거 판도에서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하죠.
크게 도움이 안 될 수 있죠.
예.
그런데 조승래 이 대변인이 수석 대변인이죠. 이걸 왜 이렇게 해야겠냐면 이걸 빨리 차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걸 차단을 해야 되는데 이걸 이른바 사과 모드로 가져가는 경우에는 또 걷잡을 수가 없게 되거든요.
네, 예.
일파만파. 그러니까 빨리 좀, 좀 강하게 끊어내고 싶은 것이 어떤 거냐면 바로 그것 자체를 부정해버리고 강하게 그것 자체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끊어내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별로 대수롭지 않았더라면 별다른 반응도 안 보이고 넘어갔을 거예요.
음.
가령 뭐 이준석 후보의 갈라치기다 뭐 이런 식의 접근을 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다. 어떤 것이 충격에 빠뜨렸다는 거죠? 폭력적인 내용이다.
예.
그러면은 여기에는 있어야 될 수 있는 설명 중에 하나인 바로 그 관련된 이재명 후보의 아들과 관련된 부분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민주당에서도 뜨끔한 거예요. 어, 이거 보통 이슈가 아니다.
음. 음.
왜냐하면 카리나라고 하는 정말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이 아이돌 그룹의 그것도 그 중에서도 제일 인기가 많아요. 제가 알기로는 뭐 윈터도 있고 다 있지만은 그런데 이 카리나와 관련된 이슈가 터지고 나니까 지금 이제 어 이거 막판 무슨 이슈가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아까 실시간 검색어로 보면 그렇잖아요.
아, 그래요. 예.
왜 이게 영향을 줄 수 있냐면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뭘 그렇게 끌어다 붙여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이게 유권자들은 작은 사안 하나도 그게 크게 와닿을 수가 있단 말이다.
예.
일단은 이공삼공 세대에게 영향을 줄 수 있죠.
음.
또 하나가 여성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게 경기도라는 지역에 영향을 줄 수가 있죠.
예.
그러면 이건 이번 대선에서 적지 않은 영향이에요.
사실 좀 안타까운 게 피해자잖아요. 카리나 씨가 피해자인데 피해자인데 사과를 받았는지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런 연, 연예인으로서 정치 한가운데 본의 아니게 등장하게 되는 게 굉장히 좋지 않은, 본인으로서는 좋지 않은 상황인데 좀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아, 저거는, 저거는 우리가 보호를 해야 돼요.
예. 보호를 해줘야죠.
왜냐하면은 카리나 같은 경우에 지금 굉장히 해외에서 인기가 많아요.
예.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실 K 엔터, 이른바 K 콘텐츠의 선봉에 서 있거든요.
네.
근데 저걸 이런 식으로 정치판에 어, 아이돌 그룹을 끌어들인다? 그건 해서는 안 될 일이죠.
음.
다만 이제 이준석 후보도 그래서 카리나라고 하는 실명을 티비 토론 때는 안 밝히지 않나요?
거론하지 않았죠. 예.
거론하지 않아요. 그런 이유도 이준석 후보도 이 이야기를 하긴 하, 해야 되겠지만 적어도 카리나라는 배우까지 끌어들이지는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네.
물론 결과적으로는 밝혀질 수밖에 없다 하더라도 그런 점에서도 대중들도 어, 우리가 대중 이 연예인들을 때로는 우리가 또 보호해야 될 때도 있어요.
네.
그런 점에서는 저걸 뭐 정치적으로 공격할 일은 아니다.
음.
제가 뭐 에스엠 엔터테인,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전혀 아닙니다.
예.
주식 하나도 없고요.
예. 그렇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대성적 차원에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예.
네.
저희도 일단 이 정도만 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예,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하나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지난번에 소장님 나오셨을 때 자영업자를 많이 강조를 하셨습니다.
그렇죠.
블루칼라 자영업자를 많이 강조를 하셨는데 이게 일주, 지난 일 주 동안 그래도 격차가 많이 줄어드는 그 배경을 분석한 걸 제가 보니까 도사님 말씀대로 자영업자층에서 자영업자층이 많은 오십 대에서 어느 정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커피 백이십 원, 호텔 경제론, 아 이게 파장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있죠. 그래서 어 제가 이번 대선에서 지금 주목해야 될 것은 결국 직업군별 투표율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네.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물어볼 때 분석을 할 때도 보면 국민의힘 지지층의 투표율이 얼마나, 적극 투표 의향이 얼마나 이렇게 분석하잖아요.
네, 예.
저는 이제는 좀 식상한 분석을 뛰어넘어야 돼요. 직업군별 이 투표 의향이 중요한 거예요. 자, 이준석 후보는 어떤 직업의 투표 의향이 가장 강하겠어요? 학생이에요.
음, 그렇죠.
이십 대예요.
이십 대.
이걸 분석을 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지금 이 또 김문수 후보의 경우에는 자영업일 가능성이 높아요. 바로 그 커피 백이십 원과 호텔 경제학 이슈 때문에 또 거북섬, 웨이브파크 때문에.
네.
웨이브파크는 지금 여하튼간에 이름 하나만큼은 또 널리 알려지는 또 상황이 됐는데 이렇게 되면서 블루칼라도 영향을 미친다. 왜냐하면 역대 대선 후보 중에서 이렇게 노동운동계의 전설이 나온 적이 있나요?
음, 없죠.
없어요.
예.
더군다나 지금 배우자인 설난영 여사까지도 여성 노동운동 세진전자죠.
노조위원장 출신이죠. 예. 네.
천오백 명의 노조원들을 진두지휘했던 노동운동계의 전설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뭐 블루칼라도 영향을 미치는데 자영업층과 블루칼라를 합하면 전체 유권자의 몇 퍼센트인 줄 아세요?
뭐 한 오십 퍼센트 되나요? 아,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예.
아니 그런데 삼분의 일이에요.
예.
삼분의 일의 직업군이 어떤 선택을 하고 얼마나 투표 의향이 적극적이냐가 선거 결과에 영향을 안 줄까요?
엄청나게 영향을 미치죠. 예.
엄청난 영향을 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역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경기도, 그 다음에 피케이도 지금 영향이 있을 거예요.
음.
저는 이게 여러분들 이런 걸 잘 네트워크 분석을 해야 됩니다. 네트워크 분석이라는 건 뭐냐면 지금 카리나는 경기도지만 윈터 아세요?
네.
에스파에? 이게 에스파에까지도 영향을 주는데 윈터는 양산이에요.
아.
경남 양산이에요. 이건 피케이예요.
제가 뉴진스는 좀 알았는데 그 에스파는 잘 몰라가지고.
그렇죠.
예. 엔제이지인가 이제?
네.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분석을 잘하고 있죠.
예. 잘하고 계십니다.
경남 양산이에요.
예. 예.
이게 만만치가 않죠. 또 다른 두 명의 멤버는 해외파야.
네.
이게 국제 이슈까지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왜냐면 이준석 후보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아, 국제 이슈는 될 수 있겠네요. 예.
이민법에 따라서 갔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상대를 해주겠냐.
음.
이거 좀 굉장히 저는 민감한 이슈고 중대한 이슈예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어, 라마포사 남아공 대통령 하는 거 보십시오.
도사, 예. 네.
남아공 영상이 아니라 사진이 아니라 콩고 영상을 올려놓고 왜 백인 농부를 집단 학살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음.
무서운 이야기예요.
네.
아니 이 라마, 라모, 라마포사 남아공 대통령은 백인에게 학대를 받았던 인물이에요.
네. 음.
바로 이 아파르트헤이트 이 남아공의 희생양이 라, 라마포사 대통령.
라마포사. 예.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 앞에다가 당신들이 백인을 집단 학살하고 박해를 해? 이 이야기를 꺼낸 거예요.
도사님 오늘 몇 시까지 가능하세요?
아니, 아, 네.
인요한 의원님 오신 것 같은데.
잠깐 인사드리고 가죠.
예. 그럼 뭐 오실 때까지. 예. 그러면은 오셨더라고요.
오셨어요?
예.
네네.
예. 지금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라고 하시죠. 네.
그, 그럼 마지막으로 미국에서도 지금 해리스 우세를 점친 곳이 많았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샤이 트럼프가 있었고 트럼프가 압승을 했습니다.
네. 아, 이건 좀 다른 이야기예요. 이거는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우리 여기 또 이제 미국을 이야기해 주실 분이 이제 저희 이제 인요한, 제가 존경하는 인요한 선배님이신데 그때 이 트럼프와 해리스는 저는 트럼프가
이거 조금 다른 얘기예요? 예. 예. 네. 아, 왜 <laughs> 발음 꼬지 마세요.
아니 저는 트럼프 제가 발음은 좋아요.
<laughs> 아, 그래요.
이해를 못해서 그렇지 제가 발음은 좋아요.
예.
근데 트럼프하고 해리스는 제가 줄곧 트럼프가 이긴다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여론조사를 미국은 여론조사를 어떻게 봐야 되냐면 state by state, 그 다음에 swing states, battleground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음. 음. <laughs>
왜냐하면 그게 이미 정해져 있어요. 미국을 잘 몰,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미국에서 공부를 했잖아요. 그죠? 어, 캘리포니아에서. 근데 미국은 이미 이 선거인단, 선거인단은요, 거의 대부분 한 삼십 개, 사십 개 주는 정해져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정해지지 않는 주들이 동부 쪽에, 그쪽에 이제 오하이오나 펜실베이니아나 이런 데는 말 그대로 swing state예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조지아주나 이런 데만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걸 짝 제가 분석을 해봤더니 이미 트럼프야.
음.
트럼프야. Make 어, America Great Again이 다 넘어갔어. 이미 아메리카 퍼스트야.
예. 예.
그래서 요거는 미국 대선을 우리와 견주기는 힘든데 그때도 이제 샤이 이 이른바 트럼프가 있어서 된 거 아니냐 생각할 텐데 이미 사실은 트럼프 찍을 사람들은 정해져 있어요. 근데 이번 대선의 경우에도 미 한국 대선입니다. 샤이 보수가 없다고는 할 수 없어요.
네.
근데 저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너무 과장해서 이야기하면 어 샤이 보수도 있어? 그럼 난 투표하러 안 갈래. 이런 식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이게 좀 어, 수위를 넘는 또는 과한 이야기를 하면은 오히려 유권자들이 혼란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제 인요한의 시간이니까 지금부터는요.
음. 음.
인요한 선배님 시간이니까 첫 번째 짧게 말씀드리면 저는 단일화가 되면 그건 보수 진영으로서는 베스트일 것이다.
음.
그렇지 않다면 적극적으로 투표하는 것을 이 직업군별로 기대를 해야 될 것이다.
예.
그것이 자영업, 블루칼라, 경기도, 피케이 지역, 지지층 이게 핵심일 것이라는 말씀드립니다.
아.